every 서울 패션위크.
빨리 끝내야겠다.
꿈에서 옷 제일 잘 입는 사람.
아, 당연히 집이죠. 부모님 도움 안 받고 혼자 자수성가하는 게 꿈이라서.
근데 왜 또 하필 패션?
옷을 되게 좋아해요. 이렇게 보여도 옷을 되게 좋아합니다.
제일 자신 있는 것도 패션이고.
네.
옷 제일 잘 입는 사람.
아, 애들이죠. 10대.
패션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아, 저는 문화라고 생각해요. 옷 보면 그 시절의 문화가 생각이 나고 젊게 느껴져요. <laughs>
엄마가 동대문에서 도매 매장 했었단 말이야. 아, 나도 옷 만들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한국적 색깔 같은 거, 그런 거 만들고 싶어요.
교복 입을 때 어디다 신경 제일 많이 써요?
가방이랑 운동화요. 가방에 인형 안 달고 다니면 허전하더라고요. 꾸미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.
이거 몇 살 때부터 하신 거예요?
내가 이제 지금 61살이니까 40년도 넘었죠. 힘들어도 했죠. 그래도 내 직업에 불편 가진 건 없고 내가 항상 자신은 갖고 일은 했죠. 내 일이 천직이니까. 옷을 수선해줬을 때 사모님 너무 예뻐요 하고 안 보고 싹 돌 때가 가장 기분 좋아요. 내가 일을 해줘서 그 사람 몸에 딱딱 맞으니까 나도 기분 좋고 손님도 기분 좋고.
이거 하나만큼 자신 있으시겠네요, 그래도.
일을 하는 건 자신 있죠. 언제나 음악, 언제나 아름답게, 언제나 새 옷으로 해드린다.
패션이 뭐라고 생각해?
패션이요? 패션은 어려워요. <laughs>